연방정부가 주택 안정화를 위해 백억 달러를 투입합니다. 제일 먼저 주택 건설 속도를 높여 공급을 늘릴 계획입니다. 향후 오 년 동안 주택 십만 채를 공급하겠다는 정부는 건축 허가 속도를 높이기 위해 지자체에 인센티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사십억 달러를 배정한 정부는 동시에 저렴한 주택 건설을 위해 주택담보대출공사에도 십오억 달러를 추가 투입합니다. 사십 세 미만의 내 집 장만도 지원해줍니다. 첫 집 구매 예정자의 down payment를 위해 은퇴저축이나 비과세 저축과 유사한 비과세 청약저축을 개설하는데 일 인당 연간 팔천 달러, 평생 최대 사만 달러까지 적립할 수 있습니다. 이 청약저축을 통해 발생한 투자 수익이나 인출에 대해선 백 퍼센트 면세 혜택이 제공되며 오는 이천이십삼 년에 신설될 예정입니다. 또 변호사 비용이나 inspection 등 첫 주택 구매자를 위한 tax credit도 기존 오천 달러에서 만 달러로 늘렸으며 이는 올 일월 일일부터 소급 적용됩니다. 이외 최초 주택 구매자에 대한 인센티브 프로그램도 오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연장됩니다. 주택 투기도 적극 규제합니다. 정부는 외국인의 주택 투기를 막기 위한 방안으로 향후 이 년 동안 국내 거주자가 아닌 외국인의 주택 구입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영주권자나 학생, 외국인 노동자 등 주 거주지가 캐나다인 외국인은 제외되는데 이와 관련해 전문가들은 특히 집값이 비싼 토론토와 vancouver는 외국인 구매자가 전체의 오 퍼센트에 불과해 큰 효과는 없을 걸로 예상했습니다. 이와 함께 특별한 이유 없이 매입한 주택을 일 년 안에 팔 경우 전액을 과세하도록 하는 세금 폭탄을 부과하고 blind bidding 관행은 금지됩니다. Blind bidding은 오퍼가 한 건 이상 여러 건이 몰릴 경우 판매자의 중개인이 세부 정보를 공개하지 않으면서 가격을 올리는 데 악용된다는 지적이 나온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업계에선 이민자가 늘면서 주택 가격이 다시 오를 것이라며 이런 정책도 좋지만 주택 공급을 늘리는 것이 집값을 억제하는 근본적인 해결책이라는 의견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실업률이 역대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신규 취업자 수는 시장 예상에 다소 미치지 못했지만 실업률은 역대 최저치입니다. 오늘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삼월 캐나다 전국에서 일자리 칠만 이천오백여 개가 늘었습니다. 덕분에 삼월의 실업률은 한 달 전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은 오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실업률 오 점 삼 퍼센트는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한 건 물론 통계를 시작한 천구백칠십육 년 이후 최저치입니다.
정규직도 늘어 민간 부문과 자영업 부문에서 오십오 세 이상 여성과 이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 남성의 채용이 증가했습니다. 주별로는 온타리오와 퀘벡주에서 가장 많은 일자리가 생겼습니다. 이외 십오 세에서 이십사 세 청년 실업률도 전달 십 점 구 퍼센트에서 구 점 팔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지난달에는 서비스 전반 부문의 일자리와 제조 부문에서 늘었고 근무 시간과 시급이 오른 가운데 출근이 늘면서 재택근무는 이십 점 칠 퍼센트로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또 구직을 포기한 사람을 포함한 캐나다의 실업률도 칠 점 이 퍼센트로 코로나 사태 이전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한편 연방통계청에 따르면 각 주별 실업률은 온타리오주가 전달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삼 퍼센트로 낮아졌고 브리티시 컬럼비아주는 사 점 구 퍼센트에서 오 점 일 퍼센트로 올랐으며 알버타와 퀘벡주는 각각 육 점 오 퍼센트와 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지는 상황에서 고용시장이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연방중앙은행의 긴축 움직임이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업계에선 중은이 다음 주 통화정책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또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걸로 예상했습니다. 온타리오주의 코로나십구 양성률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하루 전 십칠 점 이 퍼센트에서 다시 증가하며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정부에 따르면 어제 기준 병원 입원 환자 수는 천백삼십오 명으로 일주일 전 팔백사 명에서 삼백 명 넘게 급증했고 하루 새 구 명 증가했습니다. 위중증 환자 수는 백육십육 명으로 이전과 비슷한 수준이며 열 명이 또 추가 사망했습니다. 정부의 피씨알 집계에선 사천이백구십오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지만 온주 자문기구의 하수검사에선 연일 십만 명에서 십이만 명이 감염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 어느 시점보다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하면서 일부 의료진들은 마스크 착용 해제가 너무 섣불렀다고 지적했습니다. 온주병원협회도 모두가 패닉에 빠질 필요는 없지만 아직도 바이러스가 한창인데 사람들은 끝난 것처럼 행동하고 있다며 확산세가 더 거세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온주정부가 육 차 대유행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온 데 대해 온주정부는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며 인구당 입원 건수가 전국에서도 낮은 편에 속해 문제될 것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럼에도 의료 전문가들은 실내에선 다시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강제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이런 가운데 어제 기준 퀘벡주의 입원 환자 수는 천육백삼십칠 명, 알버타주 구백구십 명, 사스카추완주 삼백오십사 명, 브리티시 컬럼비아 이백팔십육 명입니다.
연방식품안전청이 인기 있는 초콜릿 브랜드 킨더의 일부 제품이 살모넬라균에 노출된 것으로 보인다며 전국에 리콜 조치했습니다. 페레로의 주력 브랜드로 장난감이 들어있는 달걀 모양의 초콜릿인데 이번에 리콜된 제품은 해피 모먼트와 미니 에그, 믹스 에그 헌트킷, 서프라이즈 등 대부분 달걀 모양이며 유효기간은 올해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다양합니다. 당국은 이번 조치와 관련해 캐나다에선 아직 감염 사례는 나오지 않았으나 페레로 본사가 있는 이탈리아를 포함해 유럽 전체에서 리콜되고 있다며 해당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는 즉시 버리거나 구매처에 반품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살모넬라균에 감염되면 일 일에서 삼 일이 지나면 두통과 복통, 설사와 발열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 대부분 일주일 안에 회복되지만 유아와 노약자 등 취약계층은 심하면 중증이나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온타리오주에선 유명 관광지와 지하철에서 총기 사건이 잇따랐습니다. 오늘 새벽 영 시 반쯤 나이아가라 폭포 클리프톤 힐에 있는 그레이트 캐네디언 미드웨이 인근에서 총기 사건이 발생해 한 명이 그 자리에서 숨지고 두 명이 부상당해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이 중 한 명은 크게 다쳤습니다. 현지 경찰은 범행 후 룬디스 레인 서부 방면으로 달아난 파란색 포드 에프 백오십 슈퍼크루 트럭을 추적하고 있다며 목격자와 대시캠 등의 영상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이보다 앞서 어제 오후 다섯 시엔 토론토의 쉘본 지하철역 입구 바로 앞에서 남성 한 명이 수차례 총에 맞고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토론토 경찰은 범행 현장에서 목격된 흑인 남성을 용의자로 특정하고 범행 후 글렌로드 남쪽 방면으로 달아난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의 블루제이스 개막전 경기가 오늘 시작됐습니다. 토론토 대중교통위원회 티티씨는 주민들이 교통요금 부담 없이 개막전을 축하할 수 있도록 오늘 저녁 다섯 시 삼십 분부터 밤 열한 시 반까지 오백사 번 streetcar를 무료로 이용하도록 허용했습니다. 특별히 장식된 이 streetcar는 앞으로 한 달여 동안 토론토 시내를 돌아다니며 메이저리그 경기를 널리 알릴 예정입니다. 한편 개막전이 열리는 오늘 로저스 센터에서 블루제이스는 야구팬 관객 전원에게 모자와 이천이십이 년 마그넷을 제공해줬으며 한국의 류현진 선수는 오는 일요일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홈경기에 선발 등판이 예정됐습니다.
연방이민성이 물가 상승을 반영해 영주권 신청 등 관련 수수료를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이 년부터 이 년마다 물가를 반영해 신청 수수료를 조정해온 정부는 가족 재결합과 경제, 취업 허가서 신청 등 모든 부문의 수수료를 오는 사월 삼십일부터 올릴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영주권 신청 수수료는 오백 달러에서 오백십오 달러로 오르고 연방과 주 정부가 운영하는 전문인력 유치와 주정부 초청 선발 프로그램의 수수료도 팔백이십오 달러에서 팔백오십 달러로 상향 조정됩니다. 이와 관련한 다음번 조정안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에 확정될 예정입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에도 다음 주부터 초저가 국내 노선이 운항을 시작합니다. 링스 항공사는 알버타주 캘거리와 에드먼튼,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와 노버스코시아주 헬리팩스 등에 이어 토론토에서도 운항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링스 에어라인의 국내선 편도 요금은 지역과 시기에 따라 최저 삼십구 달러에서 백 달러대로 운영되고 있습니다.